안녕하십니까. 규제지역 해제 이후 경쟁률 평촌 센텀퍼스트가 되겠습니다. 일월 삼일 규제지역 해제 이후 여기 평촌 센텀퍼스트 귀중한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일 순위 경쟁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천팔백팔십육 세대 대단지가 되겠습니다. 디엘이엔씨와 코오롱글로벌이 컨소시엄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규제 해제 내용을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이때 전매 제한이라든지, 그래서 비수도권은 사 년에서 일 년으로 축소했고, 분양가 관계없이 모든 주택에서 중도금 대출 특별 공급 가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 기존 주택 처분 의무 폐지, 무주택 요건 폐지, 주택 소유자도 무순위 청약 신청 가능하다. 이렇게 좋은 그런 규제가 아, 돼, 완화가 됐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여기 한번 보도록 하면 이번에 센텀퍼스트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육, 오억 삼천, 사십육, 육억 구천, 오십구 에이 팔억 팔백, 오십구 비 팔억 팔백, 오십구 씨 팔억 삼백. 어, 이것을 보면, 이 가격을 보면 강동 헤리티지보다 훨씬 이렇게 비쌉니다. 이렇게 오십구 강동 헤리티지는 오십구가 칠억 칠천오백원인데 벌써 오십구가 팔억 팔백, 오십구 비도 팔억 팔백 이렇게 강동 헤리티지보다 아, 비싸게 되네요. 어, 이것을 보면 고분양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도 십억 칠천이백, 팔십사 비 십억 칠천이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 가격이 이렇게 고분양가로 되어 있다. 그러면 한번 어, 주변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호계동 평촌 더샵 아이파크 보겠습니다. 삼십사 평이 여기 구억 오백입니다. 근데 센텀퍼스트는 팔십사가 십억 칠천이백, 이렇게 비싼 아파트로 해서 누가 여기에 청약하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경쟁률을 한번 보면요. 여기에 특공, 특공이 보면요. 육백이십칠 세대 모집하는데 여기에 보면 팔십삼 세대만 이렇게 지원했습니다. 팔십삼 분만 참패죠. 어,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오늘 금방 발표한 일 순위 이렇게 미달이 이렇게 쭉쭉 남네요. 삼십육 일 순위 미달, 팔십 여기 또 사십육 일 순위 미달, 오십구 에이 일 순위 미달, 그 다음 오십구 비 일 순위 미달, 오십구 씨 일 순위 미달, 그 다음 칠십이 미달, 팔십사 A만 받으시 이 점 육팔, 이 점 육팔인데 이거 이런 정도 되면, 어, 여기도 이렇게 대수가 낮아서, 어, 미계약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어, 이 점 육팔 대는 안 됩니다. 팔십사 비 일 순위 해당 지역 육 세대 미달, 기타 지역 백십칠. 그래서 총 천백오십 세대 이렇게 모집했는데 이백오십칠 분만 이렇게 청약했네요. 어, 참패입니다. 참패. 이렇게 비싸갖고는 안 됩니다. 지금 어, 이 정도 이렇게 둘레 시세보다 싸야 하는데 이렇게 호계동 평촌 더샵 아이파크 이렇게 구억 오백. 근데 여기서는 음, 센텀 퍼스트는 팔십사, 십억 칠천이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싼데 누가 청약을 하겠습니까? 규제 이거 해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규제 이렇게 나와 있죠. 규제지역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해제라든지 기존 부동산 규제 완화라든지 주택 공급 주거복지 강화, 이렇게 아무리 좋은 규제 완화돼도 이렇게 가격이 비싸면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이렇게 또 둘레 시세가 둘레 시세가 이렇게 팔십사 평촌 더샵 아이파크 이렇게 구억 오백인데 누가 이렇게 청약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인덕원 자이 고분양가로 해서 참패를 했는데 이것을 교훈 삼아서 여기 평촌 센텀퍼스트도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뭐 인동선이라든지 금정역, 지텍스시, 또 호계역 등등 아주 좋은 그런 어, 교통 요지를 갖고 있더라도 이렇게 고분양가로 해서는 그렇게 아무런 이렇게 혜택이 없다. 규제 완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고분양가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고분양가, 아, 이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싼 아파트는 하지를 말아야 한다. 아, 그런 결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건설업자들도 또는 여기 이런 것을 생각해서 이렇게 낮은 분양, 이것이 우리 청약자들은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따르도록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